매일 아침 일어나면 무엇부터 하시나요? 세수부터 할 수도 있고 자리에 누운 상태로 핸드폰부터 켜서 볼 수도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반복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 행동은 오늘을 이렇게 시작하겠다고 하는 나의 선택입니다. 현재 나의 모습은 과거에 내가 선택한 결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선택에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덧붙여 생각하면 정말 무거운 의미를 가집니다. 중요한 선택 앞에서 정작 아무것도 택하지 못하고 고민만 이어질 때 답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선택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랐던 예수님의 선택은 사랑의 선택, 생명의 선택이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본이 되어주신 주님을 바라보고 따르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